삼십삼 년 기자 경력, 신문사 대표 남성숙의 호남 천년 동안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인물 이야기, 전라도 천년의 얼굴 책 내용입니다. 쑥대머리의 귀재, 임방울. 마마 자국을 얼굴에 살짝 드리운 한 광대가 오른손에 합죽선을 들었다. 시원스런 모시 두루마기를 반으로 꺾어 깊은 절을 한다. 한때 잠잠했던 객석에는 또 한 번 우레와 같은 박수와 탄성이 터져나와 좀채 그칠 줄을 모른다. 적벽가 한바탕을 마친 소리꾼은 객석을 떠나려고 한다. 그러자 관객은 발을 동동 구르며 쑥대머리를 외친다. 소리꾼은 앵콜을 못 이겨 다시 무대에 나와 목총을 돋운다. 쑥대머리, 귀신 형용 적막옥방의 찬자리에 생각나는 건 님뿐이라. 보고 지고 보고 지고 한양낭군 보고 지고. 자신의 대명사처럼 유명해진 쑥대머리를 부르며 소리꾼인 춘향이가 변학도의 수청을 거부하고 갖은 고초를 당한 후 옥에 갇혀 사면초가의 심정으로 이몽룡에 대한 그리움을 노래하는 가사 내용에 푹 빠져들어 일제 치하의 암담한 민족 현실, 가난에 대한 한스러움을 춘향의 신세에 대비해 울분의 소리로 토해낸다. 쑥대머리로 일약 온 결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명창, 깜빡거리는 판소리의 명맥을 잇기 위해 몸부림쳤던 당대 국창 임방울. 그는 광주 광산구 송정동 수성마을에서 농사를 짓던 임경학 씨와 김해 김 씨 사이에 팔남매 중 여섯째로 태어났다. 서당보다는 소리판에 더 마음이 있었다. 책보따리를 내동이치고 십사 세 때부터 소리판에 뛰어들었다. 광주에서 박재실 씨의 창극단을 따라다니며 춘향전과 박타령을 삼 년, 구례에서는 유성준 씨로부터 육 년간 수궁가와 삼국지를 익히고 천구백삼십 년 전국 명창대회에서 장원의 영광을 차지한 후 본격 소리꾼으로 나섰다. 처음에는 책으로 사설을 익히고 다음에 목을 배운다. 고저, 청탁, 장단 등 법제에 맞춰 목을 배운다는 것은 만만한 일이 아니다. 목이 잡혔다 트였다 하기를 수십 번, 가슴이 붓고 목에서 피가 쏟아지는 고비를 거듭해 비로소 목을 얻었다. 목을 얻은 임방울은 외숙인 국창 김창완의 소개로 스물다섯 살에 상경, 첫 무대에서 쑥대머리를 불러 선풍을 일으킨 후 일본 콜롬비아 레코드사에서 축음기판으로 녹음, 백이십만 장이라는 판매 기록을 세운다. 이에 질세라 일본의 음반 제작 경쟁회사인 빅터 레코드사에서도 취입을 했다.
일본에서 활동하다가 천구백사십육 년 광주로 돌아올 때는 광주 유지들이 그를 남문밖까지 마중했으며 환영 파티까지 베풀어 주었다. 이후 서울에서 박초월 등과 동일 창극단을 만들어 전국 순회 공연을 폈고 성악연구회 등을 설립해 판소리 보급에 앞장서면서 원각사 폐쇄 이후 각종 공연을 통해 끊겨가는 국악 보존을 위해 노력했다. 천구백오십칠 년 조선일보사 후원으로 독창회를 가진 후 해소 때문에 건강이 극도로 악화된 임방울은 천구백육십일 년 부산 공연 중 피를 토하고 쓰러지자 서울로 옮겨 치료를 받았으나 끝내 회복하지 못하고 오십칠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다. 그가 완창한 수궁가, 적벽가, 두 바탕과 춘향가 입체창, 단가로 쑥대머리, 호남가, 녹수청산 등의 음반은 우리나라 판소리계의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다. 평생 양복 입기를 꺼려하며 흰색 두루마기를 즐겨 입었던 임방울. 공연 때는 마이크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고 공치사나 돈 받기를 외면했고 수입은 불우한 이웃에게 아낌없이 써버려 유족에게 아무런 유산도 남기지 않았다. 천구백팔십육 년에야 광산향토문화연구회가 임방울 기념비 추진위원회를 구성해 출생지인 광산 송정공원에 기념비를 세우고 민초의 소리꾼을 기렸다. 조선왕조 오명창의 영광만을 남녀에 걸치고 민족사의 혼미 속에서 유랑의 생을 마친 임방울은 우리 식민지 시대를 대표하는 명창이었다. 음을 꺾고 발을 떠는 계면창법의 바이브레이션은 그만이 가진 처절한 육성의 직접적 몸부림이었다. 그의 소리는 눈물을 요구하듯 감정이 하늘로 치솟다가 떨어지면서 구슬프게 이어진 애원성의 한국 소리였다. 광주광역시에서는 임방울 명창의 판소리 뜻을 잇기 위해 매년 전국 임방울 국악제를 개최하고 있다.